킹남볼.
아, 똥맵.
아, 공격. 아, 뭔가 자칼 뱀 먹을 것 같다.
아, 또 공격이야.
저쪽. 그러니까. 방어 좀 하게 해주세요.
아, 귀여워. 지금 네 판을 다.
그러네.
제발.
어?
유비야, 부탁이야.
왜죠?
금지 없음 뭐지?
뭔가 아, 죄송해요. 먹고 있어가지고. 아, 그니까요, 골든기님. 여기 자칼밴 진짜 많이 하길래 자칼밴 할 줄?
괜찮습니다.
여기 카베이라 좋아서 카베이라 밴한 게 나을 것 같아.
아베이라.
카베라 진짜 좋아하는데 선방어가 아니야.
<laughs> 아, 여기 카베이라 너무 좋아. 자칼밴 진짜 많이 먹는데. 만약에 아무도 자칼 안 하면 자칼 픽해서 추적 좀 해야겠다.
이야,
나중에 저거 스노우볼 되면 좋겠다. 올. <laughs> 님들 다 가져가고 남은 거 할게요. 저는 손이 구리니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laughs> 역시 원수씨. 자칼로 꿀 빨아야지. 아, 자칼 진짜 넘날이 좋은데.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드론 어디 놔둘까? 그냥 옥상에 올리고 천장에서 들어가는 방향으로 해볼게요. 아무래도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요새 spawn kill을 많이 나와서 그냥 남쪽 spawn한 다음에 남쪽이 그래도 좀 더 낫던데 하고 가야지.
노스 쪽이네. 2층 노스.
넹.
Insertion in 10 seconds.
아, 거기구나.
촬영 간질이요?
5 seconds to insertion.
리전 권총수리.
Drone has located a bomb.
침실. 침실하고 사령관실 맞네.
Proceed to bomb's location
응.
어,
and defuse it.
마에스트로 있어요?
네.
네.
밴딧.
다리 까진 소리 났는데.
어? 뭐지? 너무 무섭다.
<laughs> 아, 그니까 에코 꺼냈어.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얘네 적배 다 꺼냈어요. 마에랑 에코랑 뭐야 그냥 정보법 친구 없는 친구가 죽었다.
<laughs>
노프렌드가 죽어버렸어.
이상해.
있어 엘라 탑에. 아,
아,
어? 이게 왜 안 죽?
원래 이 게임이 그래요. 내려갔나?
저 죽은 자리 갔나?
내려간 것 같기도 하고.
딸피예요, 엘라.
네.
어, 잠깐만 소리.
둘 있네.
아, 밴딧.
일로 안 가는 게 낫긴 한데 사실. 아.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디퓨저는
엘라?
오,
오케이 nice. 그럼 나 여기로 진입해야겠다.
Drone activated.
공침 쪽에 밴딧 있거든요? 1분 남았네. 빨리 가야겠다.
원래.
저분 본 게 아니구나. 그쭉, 그쭉.
공침 뒤에 여기. 공침 안에.
아, 밴딧 들어온대, 밴딧.
하나 더.
아, 엘라.
15 seconds left.
Caught something. Green trail, I'm on course.
10 seconds remaining.
오.
나 고독 밟았어.
5 seconds left.
아, 망했다 이거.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You're out of time.
아, 리전 너무 사기야.
아, 근데 못 이겼겠다. 나 디퓨저를 전해주려고 계속 했는데 다 너무 멀어가지고 못 주겠더라고.
적폐 풀세트는, 아, 그러네. 리전 마의 에코는 좀 심했다.
괜찮습니다.
<laughs> 35렙 찍고 알리바이를 사고 돌아왔습니다. 아, 피파빌러님 열심히 하고 계신가봐요. 재밌죠, 레식? 진짜 재밌어요, 레식. 제가 지금 못하고 있는데. 아, 근데 나 전판 전전판 다 그냥 극한의 1인분 했는데? 극한의 1인분 중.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뭐야. <laughs> 한 판은 진짜 내가 똥쟁이였던 거 인정하거든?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근데
안돼, 친구 없는 애가 디퓨저 가져갔어.
<gasps> 이런 친구가 없으니까 디퓨저라도 있어야지.
저럼 못 준다고.
근데 애쉬네. 승급은 잠깐만. 두부님 들어오셨네. 승급은 잘하셨는지요? 아니요, 이거 졌다 이겼다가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10 seconds.
패, 승패 이러고 있어가지고 이번 판 이기면 아슬아슬하게 또 한 5점 남을 것 같은데 플랫까지.
5 seconds to go. You found a bomb.
그리고 참고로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5라운드, 아니 지금 4라운드째 다 공격이에요. 방어가 한 번도 안 나왔어. 방어 다 유리한 맵들에서. 그래서 미쳐버리겠어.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어? 친구 없는 애가 디퓨저 놔두고 갔어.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이따가 주세요.
응. 아, 캠 켜줘야 승급. <laughs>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오늘 40렙까지만 찍고 자러 가. 아, 감사합니다. 전설의 피파빌러님 고마워요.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화이팅 하세요. 레식 40렙 찍으시길. 여기 있다. 드론 귀여워.
닭이에요, 저거?
네.
냉. 도시락 혼자 놀고 있어요. 도시락.
아니, 와우.
1층 기지.
도시락.
아우, 애쉬가 너무 왔다 갔다 하네.
아, 도시락도 여기 있는데 어떡하냐?
그냥 먹고 가세요. 떨구면 어떡해.
싫어.
네.
<laughs> 아무도 안 가져가.
The defuser is now secured.
왜 아무도 안 가져가. 아,
혼자 있으시니.
아까 옥상에 놔뒀는데. 어? 있다. 흰야리. 어? 사산인데. 나이또? 한 마리만 더 잡아주라, 진짜로.
그럼 이길 자신 있어요?
<laughs> 모르겠어요. 왜 발각되지? 에코 있나? 아, 그러지 마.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방탄캠. 응?
이기자 이제.
잘한다, 잘한다.
아, 까비.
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괜찮아.
15 seconds left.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또 디퓨저를 그새 또 떨어뜨리고 놓고 왔네.
10 seconds left. Op 4 last stop standing.
안에 리전 들어가서 왼쪽.
네.
5 seconds. You have located a bomb.
어디요?
파이어! 오!
Wow.
<laughs>
Op 4 eliminated.
와,
어떡해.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예언해불었다.
<laughs>
예언해불었다.
No friend.
한 명만 더 잡아줘.
친구 없는 애가 와우래. 뭔가 좋다. <laughs>
66.
뭐하지? 키야, 골든유님 응원 감사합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주시네요. 고마워요. 뭐란겨? 아, 이거는 브리핑이 살렸다. 나는 몰랐어, 어딘지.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저도 몰랐어요. 찍어본 거예요.
아, 그래요? 거짓말.
운두 실력.
알고 있었죠. 히바나를 관전하고 있었으니까.
<laughs> 맨날 영상에서도 운이 좋았습니다.
아, 우트 있어요.
제가 운빨 유튜버라서.
<laughs> 네. 아휴, 얘네 적폐를 너무 많이 꺼내.
리전도 있어요.
막,
괜찮아요. 우리도 자칼 라이언 했으니까.
Insertion in 10 seconds.
그건 그렇다.
Insertion in 5 seconds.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laughs>
내가 너 가서 찍는다네.
내 드론, 아, 있구나. 쭉쭉.
오, 무서워라.
무서워.
저거 리전?
무서워.
리전?
냉.
네.
응? 다리 까는 소리 났다.
제가 깐
Let's go.
오.
아, 왜 이래, 진짜.
하하하. 저 친구는 노트가 한결같네. 아, 그러게요. <laughs>
아니, 대기 가고 있었어.
변태잖아. 탑 클리고 봐줄게요. 스나님.
그쪽에 알리바이 있었어요.
고도 깼고. 요게 들어갔다. 아, 요게 깨면
여기, 여기.
아, 한 대 쏘고 도망가는 거 봐. 야, 이 녀석.
졸려라, 내
어디 갔어?
또 리전?
넹. 푸시 해줘야 되는데 사선 살짝 끼다 갈게요.
You have located a bomb. You located a bomb.
어, 뭐야? 알리바이 컷?
아, 리전에서 몇 개를 밟는 거요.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당구 같은데? 어디에요? Last? 설 못하나?
모르겠으니까 설해야 되겠다. 아, 이거 다 뚫려가지고 이거.
이쪽 볼게요. 그 해치 쪽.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아! 해치!
해치.
Nice.
Op 4 eliminated.
알리바이 홀로그램에 테두리 엑스신 줄.
Nice no friend.
<laughs> 칭찬을 저렇게 기묘하고 기발하게 하시네요. 참신.
캐리 받는다.
<laughs> 아, 나 극한의 1인분 하고 있어.
아, 아까 클러치만 해도 잘한 거예요.
<laughs> 진짜 칭찬을 참신하게 하신다.
드디어 수비야.
<laughs> 그러게요. 이제 할 수 있어. 공격에서 2라운드 딴 거면 진짜 잘했다.
홈런볼 맛있고. 10, 12호디님, 안녕하세요. 트하. 그러니까 아까까지만 해도 캠 켜고 있었는데 지금 플레 승급전이라 캠 껐거든요. 집중하려고. <laughs> 안녕하세요.
Secure the bombs.
반가워요. 여기 IH 코디? 이분이 제 친구고, 그 다음에 이분이 레지나님이고, 나머지 두 분은 모르는 사람이에요. 흰냐리. 네, 저분 잘 알죠. 아. <laughs> 바코드. 님도 잘 알고요. 어? 저를요? 저를 어떻게 아세요?
10 seconds.
날 어떻게 알지? 지금 랭크 중이라 저 플레 가기 직전이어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5 seconds. Keep an eye out for OpFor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
유튜브 영상에 목소리 나왔으니까 <laughs> 그랬구나.
아, 야, 나와 좀.
여튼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노마드.
오케이.
아.
까비. 이상한 놈으로 보지 마세요.
OpFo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아, 이상한 거 아니죠. 저는 그냥 반가워서 그래요. 안녕하세요.
OpFor located a bomb. Protect it.
대포 쪽 droning 하나봐요? 한 본다.
어, aim.
<laughs> 이상한 놈으로 안 봅니다. 들어왔어요. A.
계단에 있거든요?
들어왔어요, A.
들어왔어요?
응.
One friendly remaining.
큰일 났다.
아, 타이밍 왜 이럴까? 어?
OpFor is defusing a bomb.
아, 까비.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너무 1대5는 좀 아니지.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Mission failure.
아니야, 이걸이 아니라 못 이겼어요. <laughs> 예비, 감사합니다. 이걸 까비라고 해줘서. 아, 근데 1대5는 난 못 이겨. 난 그 정도 실력이 아니야. <laughs> 리전 기관단 좀 못 쓰겠음. 저도 반동이 없어서 제가 반동을 잘 못 잡으니까 쓰는 거지. 막 그렇게 <laughs> 이 총이 사실 막 데미지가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둘 잡을 때까지만 해도 했는데. <laughs> 아, 근데 제가 그렇게 잘하는 그게 아니라서 큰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성능 최상급이긴 한데 맞아요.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Secure the bombs.
그쵸. 그리고 사실 이 게임이 모든 총이 다 headshot만 쏘면 <laughs> 죽는 게임이라 다른 것도 뭐 피구공에 소음기 낀 총도 headshot만 쏘면 얼마나 좋겠어요. 한 발에 데미지가 10몇이라는데 이론상 headshot만 쏘면 문제가 없어, 모든 총이.
Deploying ADS.
피자. 맛있는 피자. 4살 피자. 배달 피자.
Down to 10 seconds.
아, 나 너무 텐션이 안 내려간다. <laughs> 피구공 소음기 데미지 10대 2?
5 seconds to insertion.
네. <laughs> 놀랍지 않아요, 진짜? 소음기
ADS up and running.
Op 4 has yet to locate a bomb.
10대래요. 응, 맞아, 18. <laughs> 비켜. 그걸 갖고 노는 사람이 있어요.
ADS deployed and ready to go.
있죠. 세상 어딘가에 다 변태가 있는 법이야.
자칼.
Nice.
나이스.
뭐야, 얘는.
아, 나
Be advised, Op 4 has
Trapdoor drop IQ.
까비.
located a bomb.
응, 들었어요.
반피.
A 사이트 push하려고 그럼. 그니까 얘 뭐해? 나 깜짝 놀랐어, 지금.
30.
제발 두 명만 잡자.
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
아,
망했다.
안 망했어, 안 망했어. Nice.
IQ 죽었고. 왜, nice.
One Op 4 remaining.
Nice. 친구 없는 애가 잘 잡아줬다. 위치 이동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소리 들리면 prefire 하려고.
자꾸 너 애 놀리지 마요.
아, 친구가
Wow.
Friendlies victorious.
없다잖아.
Hostiles
Nice.
IQ가 주는 게 아니었구나.
eliminated.
고독 밟은 애가 주는 거였구나. 더 끌어치기 엄청나던데?
오, 끌어치기.
오, 느낌 있네.
Flick shot 아주 훌륭했어.
아, 아니요. 잘하는 건 아니고 지금 플레이 승급전이에요. 아까 10점만 오르면 플레이였는데 져가지고 이 판 이기면 아마 플레 갈 거예요. 아마? 점수 지금 변동폭이 낮아지고 있어서 근데 모르겠다. 적배 꺼내야겠다. 네, 골드 1이에요 지금. 골드 1이고 점수가 지금 엄청 조금 남아가지고 이거 이기면 갈 것 같은데? 근데 왜냐면 진아님이 플레라서 제가 tier가 더 낮으면 boosting이 돼가지고 못 돌리는데 다행히 그렇게 낮진 않아서 슬슬 43층 올라서.
Protect the bombs.
아, 그러게요. 곧 준배치 끝나겠다. 아, 감사합니다. 10, 10, 2호디님 응원 고마워요. <laughs> 지금 이번 판 그래도 1인분 하고 있어. 지금 비블링인데.
Time for some serious protection.
신나리. 응원 감사합니다. 이겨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점수가 되게 아슬아슬해서 모르겠다. 어떻게 될지.
10 seconds. 5 seconds and counting.
화장실 벽이 안 막혔던데.
내가 막을게요.
Increase surveillance on bombs.
여기도 하나 막혔네.
Op 4 has a defuser.
오.
난 없어.
아, 여기를 막았네.
아, 12호디님 잘 자요. 만나서 반가웠어요. 좋은 꿈 꾸세요. 빠빠이. 고마워요. 잘 자요. 해봐. 아, 대반지. 잘 자요. 아, 적배 꺼냈다.
Red ping 두 명 있어요?
네. 아, nice.
예!
오호.
<laughs>
총알탄 kill.
1 Op 4 remaining.
어, nice. 이겼다, 이거.
드디어 1인분을 했다.
<laughs> 그러게요.
어,
아래층.
말하자마자 죽네? 거기 매버릭. 딸피에요. 왼쪽에 있어요.
저요?
그 룩이 들어간대.
아.
아, 1층으로 내려갔네요?
네. Nice.
오케이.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와.
아, 여기 있었구나.
Nice. 아, 너무 좋다.
플레이요?
모르겠어요. 지금 한 10점 남을 것 같기도 하고 봐볼게요 한번. 진짜 아슬아슬해서.
찍을 거야 아마.
Nice예요. 아, 감사합니다. 고구마는 맛있었님. 안 가셨네요?
아, 우리 전판 졌구나.
아, 맞네. 점수 몇이지?
아깝다.
헉, 5점 남았어. 5점.
5점.
<laughs>
좋아, 좋아.
가자.
다음 판 진행이 과학인데.
아, 그런 말 하지 마. 아, 진짜.